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나같이 연약하고 나같이 한 줌 모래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천박한 자인데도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독생자 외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셨고, 예수님이 그 크신 사랑으로 나를 보살피셔서 우리를 측은히 내다보시며 그 몸과 그 살을 다 찢으시고 피 흘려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나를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나의 부모님이 몸 찢고 피 흘려 나를 얻은 것도 그 평생 부모님의 은혜라, 하야와 같은 은혜라 노래하며 잊을 수 없는데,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 아들을 내어주셔서 나를 건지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받게 되었으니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추하고 부족한 모습 그대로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사건과 문제 앞에서 오열하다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주님 앞에 나와서 그 사랑의 품이 그리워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다 품에 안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하나님, 세상을 살아갈 용기와 능력과 지혜를 이 시간 예배하는 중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아버지 아들을 잃고 슬퍼하며 그 상여를 메어 나가는 어미의 그 참람한 모습을 주님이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아니하시고 가던 길을 멈추시고 그 아이를 향하여, 죽은 아이를 향하여 단번에 명하시자 그 죽은 아이가 자리에서 살아난 것처럼, 그리고 사랑하는 딸을 잃고 정말 망연자실하고 그 딸이 정말 죽지 않기를 바라여 주님께 달려나와서 주님을 초청했으나 주님을 모시고 가는 자리에 그 딸이 이미 죽어 다 아버지 사람들이 그를 묻으려고 하는 그런 찰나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 딸을 향하여 명하시자 죽었던 딸이 살아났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이런 절박한 상황에 있나이다. 하나님 명하여 주옵소서. 달리다 쿰, 일어나라, 살아나라, 회복할지어다. 말도 하지 못하고 듣지도 못했던 가련하고 불쌍한 처지에 있던 자의 주님이 말씀 한마디 하자 입이 열렸고 귀가 열려서 말도 하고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말 못하며 살아온 수많은 사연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품은 한도 있습니다. 고달픈 인생 속에 지쳐있는 심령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 성도들에게 새 힘을 이 시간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고 하였습니다. 가정마다 번창하는 축복, 개인마다 번성하는 축복, 형통하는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재단에도 하나님 큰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여, 성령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주의 생기가 들어오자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일상에 주님 생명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은 자가 살아났던 기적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개인의 삶의 현장에, 사업장에, 직장에, 범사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생명의 기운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 속에서 문제와 사건을 해결하고 풀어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화평의 언약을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라 하였사오니 우리를 축복하는 자 더불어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해하려고 달려와서 우리를 저주하고 욕하는 자들 그 화가 그들에게만 미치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내일이 아버지 오늘보다, 다음 주가 이번 주보다, 다음 달이 이번 달보다, 내년이 금년보다 더 나아지고 번성하는 창화하고 번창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일상에 주의 사심을 나타내시옵소서. 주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라 하였사오니 우리의 모든 일상을 다 살려내시옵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우리는 가진 것은 죄밖에 없사오나 그 죄 문제도 해결하여 주신 십자가의 거룩한 보혈, 그 능력의 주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를 다시 성케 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너희가 그 은혜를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게 되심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하셨사오니 그 약속하신 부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병이어의 나누는 행복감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를 거둘 때처럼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르지 않는 이 놀랍고 신비한 경제의 축복이 우리 성도들의 일상에 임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적은 소득을 가지고도 많이 번 자보다도 더 아버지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는 비법을 일러 주옵시고, 적은 소유를 가지고도 정말 즐겁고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꾸려갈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경제를 우리 성도들이 익혀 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인생이 덩실덩실 춤췄던 다윗과 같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경배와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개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또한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도 깜짝 놀랄 부요함도 약속해 주셨나이다. 동쪽과 남쪽과 서쪽과 북쪽으로부터 바다의 그 놀라우신 번창함과 부요가 저들에게 몰려오게 하신다 하였사오니 우리 성도들이 손대는 일마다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아버지 이 시절에 사업을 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경영을 하고 자영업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일생에 경제적인 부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쓰고도 남고 베풀고도 남고 선교하고도 남을 수 있는, 축적할 수 있는 재능과 재물과 아버지 재산이 형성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러한 물권을 주시옵소서. 인권을 주시옵소서. 축복권을 주시옵소서. 경제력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마다 꿈과 소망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의미 있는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도록 우리 자녀 모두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청년들이 몰려오는 교회, 어린아이들이 오는 교회, 교육을 받는 교회, 아버지 장년들이 덩실덩실 춤추며 주의를 꿈꾸고 아버지의 일을 아버지 실행하는 그와 같은 선교적인 교회, 노년에 이르러서 노년이 참으로 의미 있고 건전하고 강건하고 아름답게 아버지 기력 쇠하지 않고 그런 신앙과 삶을 살아가는 그런 교회로 주여 하늘의 문을 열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곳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일상과 범사와 영적인 일에 있어서도 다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하였사오니 그 놀라운 전인적인 구원이 각 가정과 개인에게 이 시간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시고 균형 잡힌 인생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평안함과 안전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아버지 우리를 돌봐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둘러싼 성곽으로 지켜주심으로 강도의 위험, 사고의 위험, 온갖 손해와 재난과 범죄와 방사능 피폭의 위험과 두루도는 아버지 감염병, 그리고 온갖 자연의 재앙과 재난, 화재, 지진, 온갖 종류의 불의한 범죄, 묻지마 범죄, 교통사고, 크고 작은 모든 악한 일에서 우리 성도들을 빼내주시고 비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도 아시다시피 경상도 지역에 큰 산불이 나서 인명이 또 재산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하나님 진압되게 하시고 아버지 화재가 다 줄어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고초를 더 겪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시고 평안하게 이 시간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상 가운데 아버지 병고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지 모를지 우리는 아버지 생명을 우리는 주관할 권세가 없고 오직 하나님이 하시오니 죽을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병상에서 일으키시는 이런 믿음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립니다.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나사렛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수리부터 발바닥, 발바닥에서 정수리, 겉과 안과 안팎으로 있는 모든 질환과 질병에서 깨끗하게 병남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고침을 받을지어다. 암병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온갖 종류의 병에서 깨끗하게 병고침을 받고 오장육부 내장 모든 기관들이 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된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신장으로 인하여 투석을 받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얼마나 고달프고 힘듭니까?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렇게 아버지 투석받지 않고도 살 수 있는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 촉각을 다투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경을 헤매는 자들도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아버지 구원받은 심령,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생명을 구하오니 기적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모든 성도들 함께해 주시고, 특히 노년에 이르는 우리 성도들 기력 쇠하지 않고 눈이 어려지지 않고 잘 먹고 잘 주무시고 아버지 기운을 차리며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삶을 살아누리실 수 있도록 도움을 베풀어 주옵소서. 태속 아기로부터 시작하여 어린이, 청소년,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여 주시는 놀라운 건강한 삶을 살아 누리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의 능하신 손에 맡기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